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앞마당 좀 있고요. 어, 이웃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이사는 나갔다 그러네요. 이사 나간 지 일 년 뭐 넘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오는 출입구 쪽 앞쪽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관리를 안 하니까 이제 풀 같은 게 많이 좀 자라요. 보일러실이고요. 옥상에 올라오니까 멀리 바다가 살짝 보이고요. 주변에 이제 한내공단하고 다가구들, 주택지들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에어컨 실외기도 여기 와 있는데 어쨌든 이사는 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앞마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연초면에 위치하고 있는 보시는 이 슬라브 단독주택 벽돌 슬라브입니다. 해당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 일억 육천인데요. 오천이백까지 떨어졌어요. 감정가의 삼십삼 퍼센트까지 많이 떨어진 물건입니다. 해서 실수요자 중심으로 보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현장 다녀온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요쪽 하청 청곡 쪽으로 이렇게 쭉 가는 길인데 여기가 이제 거제 시내 고현이거든요. 고현까지는 직선거리로 사 점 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칠, 팔 분이면 거제 시내까지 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면은 여기 한내공단이 있습니다. 조선소 지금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조선 인력들이 이렇게 유입이 되고 업무량이 늘어나면서 여기가 조금씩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관련한 이런 기자재 공장들이 인근에 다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각 목적물은 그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한내 마을의 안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은 다 이제 주택들이 한 사십여 채가 이렇게 모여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 길 건너 쪽에 한내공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사람들 좀 많이 살았는데요. 조선업이 좀 활성화, 다시 궤도에 오르면 좀 더 나은 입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해당 목적물 이렇게 생겼고요. 슬라브 주택 하나 있고 여기 앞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필지가 더 있어요. 지목답이 조그만한 게 한 필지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까지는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여기 앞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죠. 제가 왔다 갔다 해보니까요. 어, 요렇게 진입을 하려고 하니까 이 구십 도 꺾기가 조금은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전진 후진 했다가 <laughs> 요렇게 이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구십 도 꺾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 뒤로 요렇게 내려오시면 좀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목적물은 일억 육천 감정이 됐는데요. 아마도 십육 년에 일억 사천에 해당 목적물이 거래가 됐었습니다. 아마 그게 반영이 돼서 일억 육천에 감정이 좀 된 것 같고요. 요즘 시세로는 감정이 좀 높죠. 뭐 그럼에도 오천이백까지 삼십삼 퍼센트까지 무려 하락을 해 있으니 한번 볼만한 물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객관적인 제가 보는 시세는 일억입니다. 일억. 한 일억이면 적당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여기가 조선업이 좀 더 활성화가 된다면야 가치가 좀 더 더해질 수 있겠지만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사진을 보시게 되면요. 이게 이천십사 년에 준공됐다고 돼 있는데 건축물 대장상 요게 꽤 오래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 년 된 것 같아요. 준공이 뒤늦게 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잠시 뒤에 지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스물여섯 평에 이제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 자, 요게 지금 앞마당이에요. 앞마당. 앞마당 공간이 꽤 넓습니다. 차를 뭐 몇 대 정도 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시멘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이제 마을 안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조금 외지인들이 컨택하기는 핸디캡이기도 합니다만, 어찌됐든 차량 주차할 수 있는 여유 공간에 앞마당이 있고요.
자, 여기 올라가는 계단, 이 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옥상인데요. 방수 페인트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태양광 설비가 좀 있고요. 여기 물탱크, 여기 이사를 갔다고 하는데 에어컨 실내기가 있는 거 보니까 에어컨은 안에 있는가 봐요. 제 생각에는 일부 짐이 남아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웃집에 물어보니까 한 일 년 전쯤에 이제 다 사람은 나갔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짐이 있다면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인도를 해야 되겠죠. 낙찰 받으시는 분이. 자, 그리고 옥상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마을 주택들 다가구들이 모여 있고요. 여기 이제 한내 공단, 저기 이제 바다가 보이죠, 그죠? 바다하고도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제 시내하고도 한 칠, 팔 분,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 한번 볼까요? 이공이삼 이이구사삼이고요. 연초면 한내리 사백팔십사 하고 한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목이 답 하나 대지 하나 이렇게 해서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가 구십이 평, 건물이 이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감정이 일억 육천 돼 있는데요. 많이 떨어져서 육 차에서 칠월 이십이일 날 길 잡혀 있는데 오천이백육십구만 팔천 원 많이 떨어졌네요. 자, 내려보면 답, 아까 앞마당 끝자락에 답이 한 필지가 있는데 일곱 평, 한 여덟 평 정도 되네요. 자, 요거 때문에 농지취득자격증명서 발급을 받아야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리고 건물이 깔고 있는 앞마당 자리가 팔십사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단층주택 벽돌 구조로 되어 있는데 스물여섯 평, 사용승인이 십사 년, 건축물 대장에도 그리 되어 있는데요. 실제 그때 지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로드뷰를 보시게 되면, 위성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최근 위성지적 현황인데 이천팔 년 가볼까요? 자, 이천팔 년에도 해당 주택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쪽에 지금 우리가 앞마당 콘크리트로 발라놓은 앞마당 있잖아요. 옆쪽에. 여기에 이제 슬레이트 주택, 지붕으로 되어 있는 주택이 있었나 봐요. 파란색이. 그렇게 이제 있었던 거를 멸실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면 이천십사 년까지도 있었는데 앞마당 공간에 있었죠. 이렇게 주택, 지붕 주택이. 자, 십칠 년으로 가보면 멸실이 되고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 어쨌든 이 주택은 이천팔 년 이전부터 있었다. 그리고 주택의 모양이나 현황을 봤을 때 천구백구십 년 전후, 조금 뒤에 지었다면 구십 년대 말, 한 이천 년 전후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한 이십오 년 전후 그 정도 연령이지 않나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뭐 스물여섯 평이니까 옛날 딱 그 시대에 지은 집은 방 세 개, 그죠? 거실 겸 주방 있고 욕실 하나 있고 아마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제가 건축물 현황도 확인을 못 했는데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사용승인은 십사 년으로 돼 있으나 현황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요. 뭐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전입세대도 없고요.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 보면 농지취득자격증명서 제출을 필요하다, 뭐 이 내용이 있습니다. 예, 원상복구에 대한 계획 작성 조건부로 농취가 나오든지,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 뭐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니까 뭐 참고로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외 다른 특이사항이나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 해당 목적물의 위치하고 입지, 가격만 보시고 해당 물건 입찰할 만한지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이번 회차 같으면 뭐 사놔도 한 이, 삼 년 가지고 있다 한 이 년 정도 주택이니까요. 보유하고 계시다가 매매 사업자 아니신 분들은 이 년 뒤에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선경기가 나을 거거든요. 그때 조금 얹어 팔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여윳돈 있으신 분들 한번 지금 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집이 안 나갈 것 같은데 아름아름 나가요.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 이제 살고 계셨던 분, 거제지만 도심은 싫고 조용한 데 살고 싶은데 돈은 또 많이 안 들어가면 좋겠고, 그리고 아파트는 싫고, 이런 이제 수요층들이 일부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매각을 하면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참고를 하셔서 해당 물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리입찰 및 낙찰 후의 과정, 어, 그런 것들 의뢰 주실 분들은 어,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어, 경매 물건의 특성상 저희가 의뢰를 주신 분하고 상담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 문의는 이제 답변 드리는데 제한이 있다는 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또 다른 물건으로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